앞으로 보세요. 동북아에서 미국과 중국 사이에 뭐 한번 거의 안 붙을 것 같습니까? 각축전이 벌어질 거 예상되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러시아에 들어가서 경제적인 기반을 닦고 러시아와 경제적인 외교적 안보 관계를 굳건히 하면은 중미 관계에서 어떤 문제가 야기될 때 그래도 그나마도 우리의 목소리를 낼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것이 아까 내가 말씀드린 연결시키 보면은 연암 박지원 선생이 열하일기에서 그 나온 걸 보면은요, 그 당시 우리 외교 문제 가지고 고심을 하는데 명나라로 지원할 것이냐 청나라로 할 것이냐 이것도 저것도 해서 북학을 내세우면서 소위 말하는 복합외교라는 걸 내겁니다. 이 보기 드문 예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그야말로 고난도의 기교를 부립니다. 이게 뭐 결국은 잘 안 되고 말았습니다. 앞으로 우리도 중미 관계에 언젠가는 네 편이냐 내 편이냐 어디 한쪽에 편을 서라 하고랑 선택을 강요받을 때가 올지도 모른다. 어떻게 할 것입니까? 이게 전부 지정학적 운명인데 어떻게 할 것입니까? 지금은요, 당연히 한미 공조가 강화돼야 합니다. 나도 그건 뭐 동감합니다. 그러나 먼 역사를 한번 또 앞으로 많이 멀리 한번 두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미국은 우리와 태평양이 가로에 놓여 있고 중국은 대륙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에는 관성이라는 게 있어요. 관성. 전래부터 내려오던 관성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을 우리가 지금 무슨 뭐 적대시하고 아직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만은 단순히 한미 공조만을 외치고 나가야 할 때가 아니지 않느냐. 그들은 당연히 그래 해야 됩니다. 미국 놈들 뭐 비웃을 필요가 없죠. 그러나 내부적으로는 은밀한 중국과의 관계도 모색해야 되지 않겠냐. 이것이 250년 전에 연암 선생이 남긴 말이잖아요. 그 손자에 이어서 박 교수 같은 분이 아까 말한 대로 갑신정변의 충격들을 사랑방에서 줬습니다. 오늘 여기도 사랑방입니다. 김현옥 위원장 주재하는 가락동 사랑방. 저는 오늘부터 제가 마음속에 머릿속에 이렇게 담겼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뭘 배우고 연구하고 해가지고 21세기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잡아야 되는데, 나는 외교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그저 지정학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다면 연해주를 개간해 나가는 것이 최선의 책이다. 연해주 개척해 나가면은 앞으로 통일의 문제에서도 굉장한 도움을 줍니다. 연해지 우리가 진출해가지고 그 자리를 한번 잡고 있어 보세요. 근데 그러면 당신이 말한 것처럼 연해지 진출이 가능하겠느냐? Why not? 왜 안 되겠습니까? 근데 이거는 그렇죠. 러시아가 가만히 있겠냐? 러시아가 좋아하는데 그 가서 무슨 모델을 저는 머리에 그리고 하니 하와이 모델을 그립니다. 하와이는 아시다시피 진주만 사건으로 일본과는 악연이었지만은 일본이 들어가지고 개간하고 뭐 경제, 지금 하와이는 아시다시피 형식적인 주권만 미국의 주권이 미치고 있을 뿐이지 실질적인 일본의 영토가 되어버렸습니다. 경제적으로 그렇죠. 정치적으로도 하와이 주의회의 다수가 일본계입니다. 가바나가 일본계죠. 상원의원도 일본계죠. 그러면 하와이가 일본 땅입니까? 미국 땅입니까? 일본의 고등학교 학생들이 하와이 수학여행 오는 걸 내가 보고 놀란 게 비행기 타랍에서 낼 때 일장일 들고 팔랑팔랑팔랑 흔들리면 내립니다. 이놈들은 이게 저것 따지는데 분간을 못합니다. 하와이 가서 일본만 해가지고 아무 불편이 없습니다. 그러나 미일 간에는 아무런 갈등도 마찰도 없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 공동번역을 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해주에 진출해서 공동번역을 누리면 왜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설명드리면은요.